네, 안녕하세요. 윤태준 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은 바로 무뎅코인입니다. 자, 금일 무뎅코인은 0.16% 정도 하락을 좀 보여주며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 무뎅코인은 오늘자 업비트에서 상장을 하면서 상장 빔을 좀 노리고 들어갔다가 이 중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 무뎅코인은 이 빗썸에서 이미 오늘 45%가량 상장 매물 좀 충분히 적고, 현재 구간에선 이 조정 구간으로 들어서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금일 영상은 좀 무뎅코인 때문에 좀 이른 아침부터 이 마이크 앞에 좀 앉아봤습니다. 제가 금일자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 무뎅코인은 단기적으로 이 재단 측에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좀 발표할 것이다라는 정보를 좀 입수를 해서 좀 급하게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 자, 제가 분명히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한 부분은, 자, 이 무뎅코인 이 소각 이슈와 해제 이슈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단기적인 폭발적 장대 양봉 충분히 나와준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자, 현재 부근에서 못해도 50%에서 100% 사이의 장대 양봉이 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얼마나 이 lockup 해제가 좀 중요한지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이 lockup 해제 날짜 이슈와 소각 수량, 그리고 소각 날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이 차트 분석에 대해서 좀 많은 질문들을 좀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현재 이 비트코인 시장을 포함한 주요 암호화폐의 기술적 흐름이 상당 부분 좀 무너진 상황입니다. 약 90% 정도 붕괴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은 차트보다는 이 정확한 정보력, 즉 재료와 뉴스 중심의 좀 매매 전략이 더욱 중요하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달드리는 모든 정보들이 검증된 경로와 내부 소스를 좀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고, 이처럼 시의적절한 정보를 바탕으로 이 매매 계획을 좀 세우시는 것을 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또한 이 무뎅코인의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게 드리기 위해서, 자, 이 급하게 영상을 좀 찍고 있는 거니까 영상 좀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요렇게 정보 입수가 좀 늦고, 자, 혼자 매매하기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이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제가 매일같이 10% 급등 단타 코인을 좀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먼저 짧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제가 9시 이전에 단타 대기라고 좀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후 이렇게 좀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신호를 받고 이 매수가에 체결을 좀 걸어 놓으시고, 이 체결이 되면 이 목표가에 매도를 좀 걸어 놓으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그런 간단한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는 이 비트코인 시장 뉴스 그리고 수익 인증 이런 것들도 좀 실시간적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상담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텔레, 자, 텔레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텔레그램 방 무료 초대 링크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떠한 금전적 요구나 이 가입 요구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자, 응원의 댓글 한 번씩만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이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먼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 트레이딩에 성공하는데 꼭 필요한 두 가지 핵심 주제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요소들인데요. 바로 lockup 해제와 재단 매집이 있습니다. 자, 왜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에게 정보를 얻어야 하냐? 이 lockup 해제나 이 재단 매집 같은 이벤트들이 저희 커뮤니티에 먼저 공유가 되기 때문인데요. 자, lockup이란 코인 프로젝트에서 발행된 토큰을 일정 기간 동안 거래나 이동이 불가능하게 좀 막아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왜냐면 초기에 이 코인에 투자한 사람들, 그리고 재단의 물량이 갑자기 시장에 풀리게 되면 상장 이후에 이 코인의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 lockup 해제라는 것이 바로 그거죠. 이 거래를 못하게 막아줬던 물량에 제한을 품으로써 해당 토큰이 시장에 자유롭게 거래되는 그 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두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lockup 해제 소식이 갑자기 들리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실제로 이 lockup 해제가 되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lockup 해제 소식이 좀 들리게 되는 그 순간에 뭐가 발생하냐면요. 사람들이 기대를 하게 됩니다. 아, lockup이 해제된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매수를 하게 되고요. 자, 이 코인의 가격이 급등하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lockup이 해제되는 순간 당연히 차익 실현이 벌어지면서 가격이 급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최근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유명했던 솔레이어 사례이고요. 자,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랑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갔던 전설적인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총 발행량이 1억 토큰이었는데요. 자, 그 중에 상장이 되고 나서 21%만 시장에 유통 중이었는데요. 자, lockup 해제가 되면서 나머지 모든 물량이 쫙 풀리고 굉장히 가격이 하락했던 그런 사례입니다. 자, lockup 해제 소식이 풀렸던 시기가요. 바로 이 4월 말인데요. 자, 그러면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20% 정도 가량 가격이 올랐고요. 자, lockup 해제가 되면서 시장에 갑자기 물량이 풀리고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하면서 4,800원까지 올라갔던 솔레이어 주가가 2,600원까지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던 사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윤태준 팀장은 언제 이 정보를 얻었을까요? 바로 3월 말입니다. 자, 이때 제가 회원님들께 좀 매수 추천을 좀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솔레이어 하나만으로 2루타, 3루타를 좀 치셨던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에게 일정 공유가 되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매수, 매도 목표가를 잡아드렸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단 매집입니다. 대량의 코인을 보유한 초기 투자자나 이 프로젝트 팀이나 기관 등을 좀 의미하는데요. 코인 시장에선 저희가 거래라는 표현을 많이 쓰긴 하죠. 이 재단들을 특정한 기간을 미리 정해서 매수, 매도, 콜 이렇게 풋 포지션을 좀 취하곤 하는데요. 당연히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의 경우 그 영향이 굉장히 크게 받아진다. 자, 아주 유명한 아비트럼의 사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3천만 원 달러 상당의 재단 물량이 좀 유입이 되면서 폭등과 폭락이 엄청나게 발생했던 역사적인 사례죠. 보시면 12월 달에 재단 매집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정보가 풀리기도 했고요. 이 거래량이 좀 폭등한 것만 봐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약 1,000원 정도에 거래됐던 아비트럼이 1,700원까지 올라갔던, 그리고 차익 실현이 시작되면서 또 금세 1,000원 이하로 좀 회귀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던 사례인데요. 자, 그렇다면 윤태준 팀장은 언제 이 정보를 입수했냐라고 하면, 자, 이 12월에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왔다라는 정보를 제가 10월에 입수를 하면서 이 회원님들과 매집을 좀 시작을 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솔레이어만큼 2루타, 3루타까지는 치지 못했지만요. 안정적으로 최소 30% 그리고 50%까지 벌어갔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lockup 해지와 재단 매집이 알트코인 가격에 얼마나 큰 영향을 좀 미치는지 보셨죠? 뭐 이런 이벤트들은 차트에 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핵심 요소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요, 이런 정보들은 전문 트레이더 커뮤니티에 먼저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무료 문자 성투라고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모든 종목들에 대한 이러한 정보들을 제가 미리 공유를 다 드릴 거다. 내부 정보를 실시간 파악을 하고요. 상장코인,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매집 일정을 미리 파악을 해서 좀 공유를 해드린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매수 목표가, 1차 매도 목표가, 2차 매도 목표가, 그리고 손절 목표가까지 공유를 함으로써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좀 최소화하도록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가 절대 없습니다. 저희들의 목표는 지금 채널을 일단 키우는 데 있고요. 자, 그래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이 무료 문자 성투만 좀 보내주시면 첫 번째로 내부 정보를 파악한 것을 바탕으로, 두 번째로 이 매수, 매도, 이 목표가를 문자로 공유해 드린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늘도 어제도 연락을 좀 주고 계십니다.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한테 빨리 문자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